이게 뭐예요? 지금 뭐 만드는 거예요?
지금 이걸 계란 지단을 만드는 거야. 됐어.
아.
됐어. 이제는 스팸을 졸여야 돼. 8등분.
저 졸이는 게 또 아주 맛있게 잘 졸여야 되는데 짜지 않게.
참기름으로 구워줄 거야. 간장 1티, 매실청 1티. 만약에 매실청 없는 사람은 설탕 2티. 참기름은 발화점이 낮기 때문에 자칫하면 태울 수 있으니까 약불에다가 노릿노릿 구워요.
어머, 이렇게도 해?
네, 저는 스팸을 그냥 굽지 않고 참기름을 구운 다음에 저 이제 간장이랑 소스랑 졸여주는 거죠.
그렇게 하는 이유는요?
더 맛있어요.
맛이에요?
스팸이.
더 맛있어요?
예.
케이스도 아주 있으시네.
틀이.
저렇게 만들기 위해서 저 아크릴로 제작을 한 거예요.
어머머.
네. 계란.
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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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위치 같아. 와.
저 맛있겠다.
이러면 진짜 든든하겠다. 이것도 맛있어. 야, 이거 진짜, 야, 나 안 되겠다.
햄 들어가는 저 내가 얘기했던 건데 저거. 예? 저 아니 저
누구한테 얘기해요? 아, 집에서 한 얘기를 우리가 어떻게 들어요?
아니 어떻게.